정리 보겠습니다. 위상공간 XT에 대해서 첨수집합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을 때 임의 합집합, 근데 여기에 지금 플러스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플러스 내지는 동그라미 표시로 이렇게 union에 표시가 되어 있으면은 각 집합들은 서로소다, 어떻게 두 개를 잡아도 서로소다 라는 의미의 기호입니다. 그래서 X의 분할인 거죠. 이 집합들이, 집합족이 X의 분할이면은 각 AI들이 전부 다 연결 성분이다. 그러니까 극대 연결 공간이다. 연결 공간 중에서 가장 큰 녀석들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AI들이 열린 집합이다. X의 열린 집합이고 그리고 부분 공간이고 부분 공간으로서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그것을 다 서로소인 집합으로서 합집합했을 때 X가 된다면 각 AI들은 모두 연결 성분임을 보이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결 성분임을 보이기 위해서 저희 뭘 보이면 충분하냐면은 임의의 인덱스에 대해서요, AI보다 큰 집합이 있다라고 하면은 얘는 in B가 비연결임을 보이자. 이렇게 클레임을 걸면은 되겠죠. 자, 그럼 B라는 것을 저희가 어떻게 놓을 수 있냐면은 AI인 것 중에서 B인 것이 있을 수 있고요. 혹은 AI가 아닌 것. 근데 AI가 아닌 것은 저희가 이 조건으로부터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은 J는 인덱스 중에서 I가 아닌 것 A, J 중에서 B인 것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보시면은 정확히 얘와 얘를 저희가 U 아까 V라고 했을 때 U, V가 separation이 된다 of B. 따라서 B는 disconnected space라는 것을 보이게 되어서 AI가 connected component 라는 것을 보이게 됩니다. 자, 왜 이것이 disjoint separation이냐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얘와 얘는 B를 부분 공간으로서 봤을 때 뭐가 됩니까? 열린 집합이 되죠. 왜냐면은 얘와 얘가 각각 뭐기 때문에 그쵸. X상에서의 open set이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부분 공간으로 봤을 때 B 부분 공간에서 얘가 open set들이 돼서 그리고 그 B에서의 open set인 U와 V를 union 했을 때는 뭐가 되고 전체가 되고 그리고 intersection 했을 때는 뭐가 됩니까? 그쵸? Empty가 되죠. 왜냐면은 서로 소가 되도록 합집합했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과 같은 결론을, 그러니까 좀 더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자면 이것을 문제에서 활용할 때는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하게 되냐라고 했을 때 서로 소인, 그쵸? 서로 소인 열린 연결 공간들을 저희가 합집합했을 때 X가 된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그 서로 소인 부분 공간들은 X의 연결 성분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는 임의의 합집합에 대해서, 서로 소인 합집합에 대해서 열린이라는 컨디션이 걸려 있는데 finite, 그러니까 1부터 n까지 finite이라고 한다면 열린이 아니라 닫힌 부분 공간, 닫힌 연결된 부분 공간들도 X의 component가 된다라는 것도 유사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얘기를 해보면요. 자, AI가 사실 이것은 어디서 이게 증명이 될 수 있는 건 어떤 사실에서 기반하냐면은 separation이 사실상 clopen 이다라는 것에 기반합니다. 그러니까 요것으로부터 저희가 뭘 알 수 있냐면은 U는 V의 complement라는 걸 알잖아요. 근데 V가 오픈이기 때문에 U는 closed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V도 U의 complement이기 때문에 V도 closed. 그러니까 separation의 각각의 open set들은 closed set도 된다. 그러니까 separation은 그 set들이 clopen이다 라는 것을 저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오픈이 아니라 닫힌으로 closed로 주어져도 유사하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증명 조금만 바꾸면 돼요. 그러니까 뭘 바꾸면 되냐면은 J는 N에서 뭐만 뺀 거? I만 뺀 거 이렇게 유한이라고 했을 때요. 자, 그러면은 사실 닫힌 집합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것을 F라고 바꿀게요. F는 지금 전부 다 닫힌 집합들인 거예요. 닫힌 집합 같은 경우에는 임의의 intersection이 closed인 건 맞지만 union 같은 경우에는 finite union에 대해서만 닫힌 집합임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제동이 걸리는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유한 합집합의 경우에만 그것이 보장이 된다. 그래서 뭡니까? 지금 separation을 잡아줄 때 똑같이 그 얘네들이 union해서 B가 된다. 그리고 뭡니까? intersection 했을 때 empty가 된다는 것까지 똑같은데 separation이 되느냐라고 하면은 separation 된다는 거죠. 근데 separation이 될 때 오픈으로 되는 것은 정의에 의한 것이고 그것이 closed set으로서 separation이 돼도 상관없기 때문에 사실 이 컨디션에서 이 첨수집합에서 이게 열린 이 닫힌으로 바뀌어도 되고 대신 그러려면은 요 union이 finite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것까지 추가로 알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내용 마무리하겠습니다.